자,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다음을 만족시킬 때, 자, 이것의 극한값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샌드위치 정리를 사용을 할 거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하셔야 되는 게 요 자리에 있는 거랑 요 자리에 있는 거랑 똑같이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거지. 그러면 여기다가 뭔 짓을 해줘야 얘가 될 거냐라는 건데, 일단 분모에 있는 거를 날려야죠. 그러려면 이엔제곱 플러스 삼을 곱하고 곱하고 곱할 거야. 여기다가 곱하면 이엔제곱 플러스 삼이 될 거고, 여기다가 곱하면 약분이 돼서 없어지겠죠. 여기다가 곱하면 이엔제곱 플러스 삼이 분자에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 사를 없애야죠. 그러려면 플러스 사를 해주고 플러스 사에서 없어진 거고 플러스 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에이엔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죠. 이제 limit를 붙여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Limit, limit, limit. 자, 그러면 이것의 극한은 분모 분자가 무한이분의 무한이기 때문에 분모 분자 차수 확인해 보시면은 이 차, 이 차고요. 그러면 대가리분의 대가리를 해서 극한값이 이가 되는 거죠. 거기에 사가 더해지고 있으니까 최종 극한값은 육이 됩니다. 마찬가지죠. 대가리분의 대가리 이에다가 사를 더할 거니까 극한값은 육이 됩니다. 그럼 그 사이 껴있는 에이엔의 극한 역시 육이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다는 겁니다.